구독자님들이 엄청난 전화를 받았던 올란도 차량 옵션 좋은 놈으로 하나 준비했습니다. 올란도 한번 영상을 올렸었는데요. 전화가 무지무지 왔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녀석은 옵션도 더 좋고 일 점 육 디젤 멋진 차 가져왔고요. 원조 차박의 대명사였죠. 올란도 바로 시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오 분만요. 직접 매입한 차만 고쳐서 파는 차덕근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이 점 영 아닙니다. 일 점 육 디젤 LTZ 모델 준비했고요. 십오 년 등록 십사만 킬로미터 무사고입니다. 렌트 이력 아니고요. 누유누수 없습니다. 일단 금액이 제일 중요하겠죠. 전국 최저가입니다. 오백오십만 원 구독자 한 분께만 드리겠습니다. 저렴한 가격에 차박, 캠핑, 가정용 다 쓸 수 있는 멋진 차량 외관부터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촤! 라이트 백화 없고요. 데이라이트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제일 높은 등급 LTZ 등급으로서 후측방 경보, 이 당시에도 이런 게 있었습니다. 전방 감지기 딱딱딱 돼 있습니다. 이쪽 라이트 이상 없습니다. 데이라이트 역시 이상 없고요. 본넷, 앞유리, 썬루프까지 완벽합니다. 타이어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휠 상태 깨끗합니다. 앞에 휀다, 또 사이드 미러, 사이드 리프터 이상 없고요. 앞문, 뒷문, 뒤 휀다까지 깔끔하게 떨어집니다. 뒷타이어도 한 구십 퍼센트 남아있네요. 휠 상태 괜찮습니다. 살짝 기스는 있는데 이 정도는 양호한 편입니다. 세월의 흔적으로 크롬이 살짝 연식은 돼 있습니다. 연식이 있는 차니까 감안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기 roof rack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 핸들까지 스마트 도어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앞좌석 마찬가지고요. 자, 크롬 라인과 어, 흰색 플라스틱의 만남, 멋지게 스마트 도어 버튼 네 개 즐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품 안테나 들어가 있고요. 자, 이게 썬팅 뽀글이 없습니다. 깨짐 없이 잘 나오고 있네요. 이쪽도 마찬가지고요. 하나가 안 나옵니다. 제가 시운전 마치고 나서 갈아 놓도록 하겠습니다. 마이링크에 달려있는 정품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습니다. 후방 감지기, 후방 감지기 다 돼 있고요. 면발광 전체적으로 범퍼 라인도 깨끗하게 멋있게 잘 돼 있는 것 같습니다. 올란도는 칠 인승으로서 이렇게 평상시에는 접혀놓고 쓰시다가 펼쳐가지고 일곱 명까지 탈 수가 있습니다. 소화기 있고요. 삼각대 있고요. 그물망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열어보시면은 이렇게 보스 키트랑 빵꾸 떼는 키트 세트 들어가 있습니다. 일단은 제가 삼 열이 눕혀져 있으니까 이 열을 눕혀보고 한번 앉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워도 보겠습니다. 앉아서 얘기도 하시고 피곤하면 주무시면 됩니다. 자, 베개 비고 주무시면은 기장이 거의 맞네요. 제가 뭐 좀 키가 좀 작긴 해도, 어, 키 큰 분도 앞으로 좀 당겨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삼 열 한번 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촤! 가죽 상태 너무 좋고요. 뭐 꺼짐이나 그런 거 없습니다.
recline이 이만큼이 됩니다. 그러니까 장거리 여행 가셔도 이 정도 눕혀지기 때문에 편하게 갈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뒤에 타신 분도 엉따 틀고 따뜻하게 가시면 될 것 같고요. 편하게 냉풍 온풍 즐기시라고 예, 통풍구가 뒤에 달려 있습니다. 시가잭 있으니까 충전하시면 되고요. 일곱 명 충분히 탈 수 있는데, 아, 만약에 뭐 강원도를 간다, 부산을 간다 그러면 약간 좀 힘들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단거리 잠깐 잠깐 이동할 때 일곱 명까지 탈 수 있다는 거 확인시켜 드렸습니다.
차!
전체적으로 다 깔끔하네요. 여기 보시면은 잘 안 보이는데 후방 감지기, 사각지대에 차가 들어오면 반짝반짝합니다. 전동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하지만 올란도는 이렇게 앞뒤로만 되고요. 이렇게 위, 아래 되는데 등받이는 이게 따로 여기 있습니다. 등받이까지 전동은 안 되니까요. 어, 등받이 어떻게 해요? 물어보시면 안 됩니다. 영상 참고하시고요. 시동 걸어볼게요. 와, 일발 시동 합격이고요.
오케이.
핸들 테스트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핸들 테스트. 핸들 테스트 합격입니다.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요. 전방 추돌 경보 들어가 있고요. 차선 이탈 들어가 있으니까 보험료 할인도 되겠죠. 블루투스 다 들어가 있습니다. 살짝 여기 보시면 살짝 금이 가 있어요. 예, 금이 가 있는데 죄송합니다. 예, 중고차니까 요거는 예, 감안해 주시고요. 너무 보기 싫을 정도로 그런 게 아니니까 감안 부탁드리겠습니다. 루프선이 들어가 있어서 차박할 때도 창문 열고 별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이패스 이씨엠 룸미러가 들어가 있습니다. 뉴 마이링크라고 그러더라고요. 신형이라 그런지 모르겠는데 예, 마이링크 안 되고요. 자, 후방 카메라 합격입니다. 아빠들만 알고 엄마들은 모르는 히든 공간이 있습니다. 자, 와우!
뭐지?
양 열선 들어가 있습니다. 삼 단 열선이고요. 에어컨 한번 틀어봐야겠죠. 에어컨 합격입니다. 에어컨 확인하셔야 됩니다. 겨울에도 작지만 강한 차, 싸지만 좋은 차. 자, 올란도 시운전 바로 가시죠.
구독과 좋아요.
첫 번째 관문이죠. 하체 테스트 바로 갑니다. 자, 하체 테스트 첫 번째 합격입니다. 앞뒤 좋습니다. 다음 하체 세게 한번 가보죠. 자, 하체 테스트 합격이고요. 자, 바로 도로로 나보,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레이크, 브레이크, 브레이크 좋습니다. 자, 후달리네요. 앞에 차가 있으니까. 하지만 브레이크 합격이고요. 가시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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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좀 위험합니다. 자, 일 점 육 디젤 올란도 급가속 테스트 합격입니다. 와, 막힘 없고요. 미션 좋고요. 좋습니다.
차!
영상 끝나자마자 전화 주셔야 이 차량 가져갈 수가 있으니까요. 연락 바로 주세요.